드디어 나왔다. 맛있다 이거. 딸기 맛 나. 그니까 이거 짱 맛있어. 어디 앉지? 우리 약간 여기 앞으로 나가자 일단. 어. 물만 만져보고 싶어서. 어, 붕어빵이다. 나 이거 사고 싶어. 이거 내일 사야지, 나? 이런 게 따로 있네. 너는 사랑을 이뤄야 되니까 사랑? <laughs> 아, 근데 내가 사랑이고 너는 약간 그 인턴을 하니까 뭐랄까?
아, 나 굴러.
굴러? 24번인데? 24번이 뭐야? 너 이거 해야 돼. 아, 이게 24번이야. 예쁜데? 어때? 힘들려나? 다음날에? 진짜 예쁘게 나오는데? 이국적이다 진짜. 응, 맞아. 우와, 사람이 진짜 없다. 투몬에 비해서. 어, 사람 좀 있다. 어떤 사람들.
파도가 엄청 세. 아까 내가 뭘 본 거지? <laughs> 아니, 여기는 투몬은 진짜 파도 없는 편 맞지? 거기는.
거기 진짜 예뻐. 근데 원래 바다 이 정도 하는 것 같긴 해, 그치?
<laughs> 거기가 좀 이상한 거.
너무 없어.
갑자기 비가 온다.
아니, 한 방울 떨어져서 에이 설마 이러는데. 이렇게 많이 내린다고?
맞아. 비가 핸드폰으로는 안 된다. 아, 너무 당황스러운데?
우리 그냥 들어가자.
들어가자. 어.
이거 쓰고.
또 그침. 야, 이게 혹시 그 꽃 아니냐? 그 머리핀 꽃 아닌가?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? 혹시 예뻐요. 아, 예쁘다. <laughs> 너무 예뻐, 다리가. 나는 그거 먹고 싶다. 그 피시 타코?
우리 몇 개 먹을 거야?
두 개? 이거 하나랑?
하나만 더 시키지 뭐.
그래.
자연과 근데 너무 쓰지도 않아서.
너무 맞아. 맞아. 야, 맛있겠다. 약간 볶음밥 같은 거 생각한 거지, 너? 나도. 아, 너무 좋아. 완전 생선 살이 다 살아있어.
야, 저기요 이제 비었다.
어.
어차피 추운데.
그니까. 시선을 어떻게 담아야 될지 모르겠어. 진짜 여유롭고 좋거든.
이렇게 보면은 바다가 약간 저녁 시간에 바다가 이렇게 그 아이폰 색감보다 색조 분홍색 쪽으로 당긴 것 같은 그런 색깔의 분홍빛이 섞인 바다, 파란색 바다에 이렇게 해가 이렇게 비치고 너무 예쁘고.
Black pepper shrimp.
이건 코코넛 shrimp. 딸기 물맛 나는 딸기 스무디래요. 딸기 물맛이 난대요. 망고 피냐콜라다, 내 건. 근데 이게 진짜 꽤 푸짐한데? 왜냐면 빵도 있고 밥도 있어서 배는 부르겠다.
꼬리 먹어?
꼬리 안 먹어. 너는? 오, 밥이랑 새우.
어때?
맛있어. 맛있네? 새우가 진짜 탱글탱글해. 그치? 이렇게 두 마리 합쳐진 것 마냥 이렇게 두꺼워, 오동통해.
나름 괌을 상징하는
아, 그런 건가? 꽃도 주고? 우와, 재밌겠다. 저게 약간 우리 호텔에서 보이잖아. 그때부터 탐이 났어. 아, 그니까 은근히 사람이 있는 거야, 이 정도면. 우리 꼭 두 번 타야 돼. <laughs> 야, 저기 봐봐. 바이크 개오랜만에 타. 보이는지 모르겠지, 화면에. 비가 온다. 좀 세게 해주세요. 노잼이에요. 야, 밀려. 밀려, 밀려, 밀려. 아니, 아니야. 내가 밀었어. 야, 센데.
너무 세, 너무 세. 아니, 나 아까 진짜 죽는 줄 알았어.
아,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. 야, 나도. 아, 나는 근데 지금 무서웠거든. 근데 너무 웃긴 거야.